다음 일장 믿음에 대한 중앙 경고 곧 에고스 사람 다음에 묵시에 그리라 여호와는 두게 하시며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시느니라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진노하시되 자기를 거스르는 자에게 보복하시며 자기를 대적하는 자에게 진노를 품으시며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권능이 크시며 개인을 격고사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여와의 호 길은 회리바람과 광풍에 있고 구름은 그발의찌그이로다 그는 바다를 꾸짖어 그것을 말리우시며 모든 강을 말리우시나니 바산과 갈멜이 새하며 레바논의 꽃이 이우는노다 그로 인하여 산들이 진동하며 작은 산들이 녹고 그의 앞에서는 땅고 세계와 그 가운데 거하는 자들이 솟아오르는노다 누가등이그 분노하신 앞에 서며 누가등이그 진노를 감당하랴 그 진노를 불처럼 쏟으시니 그를 인하여 바위들이 깨어지는 노다 여호와는 선하시며 환한 날래 선성이시라 그는 자기에게 이래한 자들을 아시는 이라 그가 범람한 물로 그것을 진멸하시고 자기 대적을 뜰을 흑감으로 쫓아내시리라. 너희가 여호와를 대하여 무엇을 깨야느냐? 그가 온전히 멸하시리니 재난이 다시 일어나지 아니하리라. 가시덤불 같이 엉그러졌고 술을 마신 것 같이 취한 그들이 마른 지푸라기 같이 다탈 것이 없네 여호와께 악을 깨하는 사람이 너희 중에서 나와서 사특한 것을 권하는 노다. 여호와께서 말하시기를 그들이 비록 강장하고 준다 할지라도 반드시 멸절을 당하리니 그가 없어지리라. 내가 전에는 너를 괴롭게 하였으나 너희는 나를, 다시는 너를 괴롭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이제 네가 지온 그의 멍에를 네가 내가 깨뜨리고 너의 결박을 끊으리라 나 여호와가 네게 대하여 명하였나니 네 이름이 다시는 전파되지 않을, 않을 것이라 내, 내가 네 신들의 집에서 세긴 우상과 부은 우상을 멸절하며 이 부담을 예비하리니 이는 네가 비로함이니라 볼지어다 아름다운 소식을 보호하고 화평을 전하는 자의 발이 산 위에 있도다. 유다야 네 절기를 지키고 네 서원을 갚을지어다. 아인이점 진멸되었으니 그가 다시는 네 가운데로 통행하지 아니하리로다. 나음 이장 파괴하는 자가 너를 찌러 올라온 나니 너는 산 성을 지키며 길을 파수하며 네허리를경고히 묶고 니네 힘을 크게 굳게 할지어다. 여호와께서 야곱배의 영광과 회복하시되. 이사라엘의 영광 같게 하시나니 이는 약차자들이 약탈할 곳또그 포도나무 가지를 없이하였습니다 그의 용사들의 방패는 붉고 그의 무사들의 옷도 붉으며 그 양울에 버리는 날에 병과의 철이 번쩍이고 반적, 노속나무창이 유동하는 도다 그 병원은 거리에 밑층에 달리며 대로에서 이리저리 빨리 가니 그 모양의 뿔 같고 빠르기 번개 같도다. 그가 그 종기한 자를 생각해내니 그들이 엎드러질 듯이 달려서 급히 성에 이르러 막을 그것을 예비하도다 강들의 수분이 열리고 왕궁이 소멸되며 정명대로 왕과 밝은 것은 봄으로 끌려가며 그 모든 신녀과 가슴을 찌며 비둘기같이 슬피 우는노다니는외는 예로부터 물이 모인 못갔더니 이는 이제 모두 도망하니 서라서라 서라 하나 돌아보는 자가 없도다 흔해 노력하랴 금을 늑탈하라 그 적축한 것이 무한하고 아름다운 기구가 풍부함이니라 니는외가 공허하였고 황무하였도다 범인이 낙담하여 그 무릎이 서로 부딪히며 모, 모든 허리가 아프게 되며 모든 낯이 빛을일도다 이들 사자의 굴이 어디뇨? 젊은 사자의 먹는 것이 어디뇨? 전에는 수사자 암사자가 그 새끼 사자와 함께 거기서 다니되 그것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었으며 수사자가 그 새끼를 위하여 식물을 충분히 짓고 그 암사자를 위하여 무언을 움켜서는 취한 것으로 취한 것으로 그 굴에 채웠고 씻은 것으로 그 구멍에 채웠도다 망군의 여와의 호 말씀에 내가 네 대적이 되어 너의 병거들을 살라 연기가 되게 하고 또 너의 젊은 사자들을 칼로 면할 것이며 내가 또 너의 노력한 것을 땅에서 끊으리니 너의 파견자의 목소리가 다시는 들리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나훈 3장 화이시 진저 피 성이여 그 속에서는 괴울과 강포가 가득하며 늑탈이 떠나지 아니하는 도다 휙휙하는 채찍소리, 굉갱하는 병거 바퀴소리, 뛰는 말, 달리는 병거, 충돌하는 기병, 번쩍이는 칼, 번개 같은 창, 탄력당하는 때, 큰 무더기, 주검, 우수한 시체에여 사람이 그 시체에 걸려 넘어지니 이는 마술의 주인 된 아리따운 기생이 음행을 많이 함을 인함이라 그가 그 음행으로 열국을 미혹하고 그 마술로 여러 족속을 미혹하는 이라 망군이 망군의 여호의 말씀에 내가 네 대적이 되어서 네 치마를 거뒀쳐 네 얼굴에 보이, 네 얼굴에 이르게 하고 네벌거벗은 것을 열국에 보이며 네 부끄러움을 열곳을 열방에 보일 것이요 내가 또 가증하고 더러운 것을 네 위에 던져 능욕하여 너로 구경거리가 되게 하리니 그때 너를 보는 자가 다네게서 도망하며 이르기를 이녀에가 항모하였도다 누가 위하여 애곡하며 내가 어디서 너를 위로할 자를 보아리오, 하리라 하시도다. 네가 어찌 노아몬보다 낫겠느냐. 그는 강대 사이에 있으므로 물이 줄렸으니 바다가 성로가 되었고 바다가 성명이 되었으며 부스와 애굽이 그 힘이 있어. 힘이 되어 한이 없었고 복과 루빔이 그의 돕는 자가 되었으나 그가 포로가 되어 잡혀갔고 그 어린 아이들은 길 고, 모퉁이 모퉁이에 매어침을 당하여 부서졌으며. 그종경한 자들은 제배에 뽑혀 난이었고 그 모든 대인은 사슬에 결박되었나니 너도 취한 바 되어 숨으리라 스물, 너도 대적을 인하여 피난처를 찾아 부리라 너의 모든 산성은 무화과 나무의 처음 익은 열매가 흔들기만 하면 먹는 자의 입에 떨어진 것 같으리라 너의 중장증들은 여인 같고 너의 땅의 성문들은 너의 대적 앞에 넓게 열리고 빗장들은 불에 타도다 너는 불을 길 물을 기름 에어 쌓을 것을 예비하며 너의 산성들을 경공케 하며 진흙에 들어가서 흙을 밟아 벽돌 가마를 수리하라. 거기서 불이 너를 삼키며 칼이 너를 베기를 늦게먹는 것같이 하리라. 네가 늦같이 스스로 많게 할지어다 네가 메뚜기 같이 스스로 많게 할지어다 네가 네 상무를 하늘에 별보다 많게 하였으나 황충이 날개를 펴서 날아간 것 같고 너의 방백은 몇. 메... 메기 같고 너의 대장은 큰 메뚜기 내가 추운 날에는 울타리에 깃들였다가 해가 뜨면 날아간 것 같으니 그 있는 곳을 알수 없도다. 하수르왕이야네 목자가 자고 네 기둥은 누워 쉬며 이 백성은 흔들려 터지나 그들을 모을 사람이 없도다. 너의 다친 것은 고칠 수 없고, 네 상처는 중화도다. 네 소식을 듣는 자가 다 너를 인하여 손뼉을 지나니, 해는 이네 악행을 늘 받지 않는 자가 없음이 아니냐. 다음 일장에서부터 3장 말씀 하멘